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사단장입니다. 이번 시간 함께 살펴볼 특징 이슈 종목 엑스페릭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엑스페릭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아래 하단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엑스페릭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엑스페릭스 요 근래 들어서는 조금 자주 언급이 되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렇게 여기서 고점에서 거래량을 터친 음봉으로 그 이후에는 어, 조정을 쭉 봤지만은 오늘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의 어, 반등, 급등이 나온 그런 상황인데요. 과연 어떤 이슈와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이런 주가의 파동을 만드는지 지금부터 함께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페릭스, 어, 쉽게 표현하면 지문인식, 지문인증 뭐 이런 거 관련된 그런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어, 김문수 이제 국민의힘 대표죠. 어, 국민의힘 어떤 보면 대선 주자죠. 대선 주자. 대선 주자가 사이버 보안 공약을 했는데 이에 따라서 이제 생체 보안, 우리가 이제 지문 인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보안에 있어서, 보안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 하나지 않습니까? 뭐 홍채 인식도 있고요. 어, 뭐 지문 인식도 있고요. 이런 사람들 생체를 가지고서 보안을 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사이버 보안 공약에 어, 이제 소위 말하면 이슈로 인해서 지금 부각을 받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어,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은 한 칠천, 육천오백 원에서 한 칠천 원 사이에 어, 강한 저항 구간이 있다. 왜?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어, 굉장히 갭을 띄우고서 거래량을 터치면서 어, 강한 장대 음봉으로 마감했기 때문에 일정 부분 여기서 상승한 부분이 여기에서는 일부 좀 강한 어, 주가의 압박이 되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이 상단에서 어쨌든 매물이 출회가 됐으니까요. 그 이후에 어, 조정 이후 그 다음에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 어, 이러한 측면에서는 이 고점 구천 원을 넘어가는 부분은 조금 어느 정도의 한계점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 강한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즉 다시 말해서 육천오백 원부터는 정말 큰 이슈와 거래량 아니고서는 넘어가기가 쉽지 않다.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는 목표가를 한 육천오백 원, 여기서 조금 더 어, 오버슈팅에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한 육천삼백 원 정도를 목표가로 잡고 밑에서 매수하신 분들, 이 구간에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를 우선적으로 일 차 목표가로 보시는 게 좋겠다. 왜? 이 이후에는 강한 저항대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윗꼬리라든지 다시 음봉으로 떨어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우선은 안정적인 수익 목표를 가져가는 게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매수 타점 같은 경우는 뭐 여기서 일부 조정 이후, 조정 이후 매수하셔도 되고, 아니면 어, 내일 시초가죠. 시초가에서 이 부분에서 시작한다면 한번 매수해서 여기까지는 한번 좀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와 더불어서 아무래도 어떻게 시작할지는 우리는 모르니까 모르니까 아무래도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주가 예측 에이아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도 뭐 미래에셋, 미래에셋증권 같은 경우도 타점 잡아서 지금 수익을 보고 있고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앞에서 이제 영상 시작할 때 말씀드렸지만 좋아요 버튼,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뭐 문자 주시거나 좋아요 버튼 아니면 공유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어 계속 어 주식 주가 예측이죠. 주가 예측 에이아이 계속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이걸 뭐 주말간에도 제가 계속 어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요. 어 굉장히 타점이 좋고 굉장히 확률도 좋습니다. 이거 뭐 어쨌든 무료니까 한번 코드 번호 여섯 자리, 종목 코드 번호 여섯 자리만 넣으시면 어, 주가 예측을 해주는 에이아이니까요. 어, 여의도에서 가져온 만큼 어느 정도 이미 검증은 끝났다, 뭐 이렇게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어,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어, 좋아요 누르신 분들은 사사구사 오공일구로 좋아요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아니면 그냥 뭐 공유라고 문자 남겨주셔도 됩니다. 제가 순차적으로 지금 어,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주말간에도 드리고, 어, 오늘 이렇게 좋아요 남겨주셔도 어, 제가 순차적으로 드릴 테니까요. 꼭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타점이 좋고, 어, 이 적중률도 굉장히 높습니다. 아무래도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이 정확도 또한 어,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왜? 왜 그럴까요? 어, 에이아이는 학습 데이터가 많으면 많을수록 정확도가 높아진다는 거는 뭐 다 아는 사실이기 때문에 많이 써주시면 써주실수록 어, 적중률 올라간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엑스페릭스 또한 한번 어, 사용해 보시면서 같이 병행해서 주가 예측 프로그램 에이아이 사용해서 어, 이렇게 타점 잡으셔도 되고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 육천삼백 원 라인까지 보시되 어, 에이아이까지 활용해서 보신다라고 하면 훨씬 더 어, 시너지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엑스페릭스의 매수 매도도 어, 타점 원하신, 문자로 주식이 원하신다 이러신 분들도 어, 사사구사 오공일구로 뭐 엑스페릭스라고 문자 남겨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어, 문자 매수 매도 타점 플러스 아까 말씀드린 주가 예측 에이아이까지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뭐 에이아이라는 단어 자체가 전혀 낯설지 않은 그런 어떤 시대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뭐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죠. 주식시장에서도 에이아이 테마, 뭐 의료 에이아이라든지 뭐 다른 여러 에이아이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라든지 이슈가 굉장히 많은 어, 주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실생활에도 아무래도 이 에이아이가 앞으로는 점점 더 더욱더 빠르게 실생활에서도 어, 활용되는 어, 그런 모습들을 어, 향후 몇 년 안에 좀 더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뭐 에이아이 기반으로 해서 자율주행 택시라든지 그리고 로봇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은 이미 뭐 공상과학 속에서 나오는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이미 현실 속에 나타나고 있는 그런 현상들이죠. 근데 우리 이제 개인 투자자, 이 주식하시는 분들은 과연 우리가 주식 테마로서 에이아이에 대해서는 많이 접하고 어, 알고 있지만 우리가 실제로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는 과연 에이아이를 여러분들은 한 어느 정도 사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에이아이를 활용은 하고 싶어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이 뭐 저 또한 마찬가지로 어, 거의 대다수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저 주식사단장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한테 이런 주가를 예측할 수 있게 에이아이를 통해서 학습을 시켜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에이아이의 팁을 좀 드리고자 지금 어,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 우리가 삼성전자 주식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가 뭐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뭐 외국인이라든지 기관에서는 퀀트라고 하는 어, 수학적인 알고리즘 기반으로 뭐 일종의 에이아이라고 할 수 있죠. 어, 분석을 통해서 어, 자동 매매를 많이 합니다. 우리가 흔히 뭐 프로그램 매매라고도 부르고요. 그래서 이미 기관이나 외국인은 뭐 이전부터 많은 어떤 에이아이라든지 자동 매매 등을 많이 활용해 왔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테마다, 의료 에이아이다, 뭐 여러 가지 뭐 에이아이와 관련된 데이터 센터다 라는 주식을 투자하면서 어, 테마주로서는 에이아이에 대해서 많이 들어볼 수 있지만 실제적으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거리감이 있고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고 싶은 거는 어, 이렇게 좀 에이아이가 학습을 할 수 있게 제가 지금 코드를 조금 짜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에 보시면 종목 코드 번호를 넣는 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성전자를 넣는다라고 하면 공공오구삼공을 넣고 어, 여기 보시면 예측 시작이라는 버튼을 누르면 우리가 쉽게 내일의 예측 종가를 에이아이가 이렇게 어, 주가로 표현을 해줍니다. 물론 뭐 그래프로도 이렇게 하단에 나오고 있지만 결국에는 어, 가격이 중요하니까 이 가격으로 이렇게 에이아이가 알고리즘으로 뭐 엘에스티엠이라는 모델을 통해서 한번 구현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에이아이를 통해서 주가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뭐 삼성전자뿐만이 아니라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한번 넣어볼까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종목 코드 번호가 공공공육육공 넣고 예측 시작을 누르면 어, 하이닉스의 내일의 예측 종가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물론 지금 이 에이아이 모델은 어, 많은 데이터 학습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부 오차라든지 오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주식사단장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이 에이아이를 공유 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이 예측 모델을 어, 자유롭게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제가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면 할수록 아무래도 에이아이는 데이터 학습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 예측 프로그램 또한 확률적으로 좀 정확도가 올라간다, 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로 에이아이라고 보내주시거나 공유라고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문자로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게 공유해드리고, 정말 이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전혀 뭐 건들 것이 없이 아까 보셨던 대로 종목 코드 번호랑 예측 시작이라는 버튼만 누를 수 있게, 어, 이 사이트 접속을 할 수 있게 제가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뭐 냉장고에서 물을 꺼내서 컵에다가 물을 따라서 마실 수 있는 그런 단순한 과정만 할 수 있는 분이라고 하시더라도 충분히 이 에이아이를 한번 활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말로만, 어, 주식으로 그리고 뉴스에서 항상 에이아이, 에이아이 말로만 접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투자에 있어서 에이아이를 활용해 보거나 실질적으로 에이아이가, 어, 몸으로 와닿는 그런 경우가 좀 아직은 드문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주식 차단장, 어, 채널에 구독을 해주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많은 분들에게 좀 공유해 주시고요. 어, 많은 사용을 하면 할수록 그 예측 프로그램의 정확성이 올라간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사사구사에 오공일구 번으로 공유라는 문자 남겨주시면 지금 바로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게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엑스페릭스 생체인식 관련해가지고 주목을 받고 있다. 그러나 뭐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이 부분에 강력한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물론 강력한 저항 구간이라고 해서 뚫지 못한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일 차적으로 강한 저항이 있으려면 이 이상의 어떻게 보면 거래량이 또 터져줘야 되겠죠. 그런 측면에서 우리는 좀 안정적인 수익을 본다라고 하면 육천삼백 원을 어, 매도 목표가로 잡고, 매수 같은 경우는 뭐 이 구간에서 오늘 종가부터 한 육천삼백 원 구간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떨어지면은 매수할 수 있겠고요. 그렇지 않고 뭐 시가에서 어느 정도에서 강하게 버텨주면서 밀어 올린다라고 하면 뭐 따라 붙어서 육천삼백 원 부근에서 매도를 하시면, 어, 그래도 무리 없이 한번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주가 예측 에이아이 함께 병행해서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